우리 한나라당의 박근혜 후보에 대해서 너무 그 강한 어순으로 비판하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성명서를 내겠습니다. 우리 한나라당은 칠월 십구일 전당대회를 통해서 새로운 당 지도체제를 구성해서 새롭게 출범합니다. 그러나 전당대회를 코앞에 두고 중진이라는 분이 재를 뿌리고 있으니 참으로 개탄스럽습니다. 독재자의 딸이 대표가 되면 당이 망한다는 말까지도 서슴지 않고 있으니 어떠한 이유에서도 용인될 수 없는 망언입니다. 없어진 연좌제를 부활시켜서 하려고 하는지, 만약에 박 후보가 대표 최고위원이 될 경우에는 당을 떠나겠다는 뜻입니까? 등패에서 총을 쏘는 것은 상식과 도의를 벗어난 비겁한 행위입니다. 무엇 때문에 당내 문제에만 대해서만 눈알을 부라, 부라리며 소리치는 것입니까? 잔치에 재 뿌리지 말고 화합과 단결로 축제를 이뤄야 합니다. 이천사 년 칠월 십팔 일 국회의원 이규태. 감사합니다.
일각에서는, 일각에서는요, 박근혜 전 대표에 대한 지도력 정의가 있다, 이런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. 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예, 저도 거기에 대한 동감을 하고 있습니다. 예.